봅시다. 자, 이번 맵은 석소네요. 석소에서 자, 조용히, 자, 조용히 문을 찾아야 돼. 오케이, 오케이, 문 찾았어. 문 바로 찾았다. 문 바로 찾았다. 잠시만, 이걸 못 나가냐? 됐어, 됐어, 됐어. 여기, 여기, 여기?
로또의 확률이다. 오죽하면 전설의 물고기라고 그러고 뭐 용왕님이 뭐 허락해야 된다는.
잡았다. 월척이다, 월척.
뭐야, 뭐야, 뭐야? 얘 막 손가락질 하는데? 얘 손가락질 하는데? 여기 있다고? 뭐야, 손가락질 하는데? 여기 있는 거 아는가 본데?
괜찮아, 잘 될 거야. 너에겐 눈부신 미래가 있어.
얘 여기 있는 거 아는가 본데? <laughs> 한 명은 걸렸군. <laughs> 한 명은 걸려버렸군. <laughs> 어, 야! 어? 아, 씨. 아, 망했다. 아. 아, 씨. 아, 씨.